안녕하세요, 다둥이차입니다. 오늘 출고된 차량은요, 2016년식 말리부 LTZ 모델이고요. 우리 고객님 저랑 상담 끝에 드디어 오셨습니다. <laughs> 오셨는데 우리 고객님이 우리 저한테 진짜 감사하다고 몇 번을 <laughs> 안 드시는 거를 좀 해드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진짜 감사하다고 여러 번 저한테 고맙다고 표현을 많이 해주셨는데, 저 또한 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고객님들 저 진짜 바라봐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짜 너무 감사를 표합니다. 그리고 차 LTZ라서 옵션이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. 썬루프 빼고 거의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뭐 흠잡을 데가 없죠. 16년식이라 관리도 잘 돼 있고요. 관리 상태는 연식이 얼마 안 된 거라서 뭐 굳이 말을 할 필요 없을 정도로 한눈에 보자마자 그냥 아, 잘 관리를 했구나라고 느낌이 그냥 확 왔습니다. 그리고 차 진짜 좋은 게 요거 여기 보시면은 측후방 센서가 있어요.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사각지대 안 보이는 거 여기 사이드미러에 표시가 나와요. 그러면은 좋죠. 사고 위험성 있는 것도 잡아주고. 조금 시간이 지체된 부분은 있어요. 이제 리스로 진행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좀 상황이 겹쳐요. 좀 저희만 하는 게 아니라서 시간을 좀 주시고 오셔야 된다. 그래서 제가 하루에 많이 못 봤는데 항상 저 많이 찾아주시는 고객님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요. 말리부 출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